보석 같은 오미자가 있어요. 아우, 이뻐라. 네. 안녕하세요.
예.
네, 조남하고 사시는 것 좀 알려주세요.
사는 데는 단양군 덕성 1번지고요.
나이는 어떻게 되셨어요?
나이는 46년생, 일반 나이로 79 되죠.
네. 아우, 굉장히 젊으시네. 동안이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네.
예.
자제분은 몇 명이나 두셨습니까?
사남매 뒀어요.
아유, 진짜 다복하십니다.
고맙습니다.
아, 학창 시절에 네, 꿈이 있었다면은요.
꿈이 있었다면은, 근데 그때는 교사가 꿈이 있었는데, 공부하기 싫어서 못해서 못했지.
네, 네. 아이고, 아쉬워라.
<laughs>
<laughs> 그래도 농업 박사가 되셨으면은 그게 행복한 거 아니에요?
네, 고맙습니다.
네, 정년이 없는 거고, 네.
예. 네.
마음 설레었을 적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. 언제입니까? 마음이 설레었을 때.
그때 뭐 한 30대지, 그래도.
앞으로의 살아가시면서 이제 나인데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.
하고 싶은 일은 지금 없고요.
네.
애들이 첫째 건강해야 되고, 부부하고 화목하고 이제 행복하게 지내는 게 이제 꿈이지요, 뭐.
네. 늘 건강하시고요.
예, 고맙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예.
네.